질문이 있으시면 뭐, 편안하게 한번 해보십시오. 예, 아무 질문이나 괜찮습니다. 예.
여성 병무청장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여성 병무청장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떻게 생각하느냐면은, 잘 생각합니다. 잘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거기 핵심은 무엇이냐? 여성 병무청장, 요 단어를 잘 봐야 됩니다. 여성 병무청장. 요게 뭐냐? 요게 뭐냐면은, 일단 사람은 남녀 노소로 이렇게 보통 크게 나눌 수 있는데, 중요한 거는 남자도 인간이고 여자도 인간이고 소도 <laughs> 인간이고 노도 인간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성 병무청장이다. 그런 이야기를 딱 듣는 순간 알아야 될 게 뭐냐? 아, 인간이구나. 요거를 <laughs> 알아야 됩니다. 요거를 알아야 됩니다. 여성 병무청장이다. 그러면은 여성, 인간 여성이 병무청장이 됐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문제가 없다. 문제가 없다. 요게 이제 문제가 되려 그러면은 개, 돼지가, 개돼지나, 개나 소나 요렇게 되면은 이제 문제가 됩니다. 문제가 다 크죠. 아주 큽니다. <laughs> 그런데 여성 병무청장이다. 이거는 아무런 문제가 <laughs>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항상 염두에 됩니다. 뭐라고? 음, 개돼지나, 돼지나 소나, 뭐 이런 거, 소나 뭐 이런 거는 절대 안 된다는 거. 아니, 잊으면 안 됩니다. 알았죠? 그죠? 예, 여성 병무청장. 괜찮습니다. <laughs>